대학 격물치지. 이를 일러 아는 것이 지극하다라 하는 것이다. 차이지지 지아니라. 【補亡章】 사이에 일찍이 가만히 정자의 뜻을 취하여서 보충하여 가로되 이른바 앎을 이름이 물건을 격함에 있다라는 것은 말하되 나의 앎을 이루고자 할진댄 물건에 나아가서 그 이치를 궁리함에 있느니라. 간상절치 정자지의하여 이보지하니 왈 소위 치지 제격물자는 언욕치오지지인된 제증물이 궁길이야라. 대개 인심의 신령이 앎이 있지 않음이 없고 천하의 물건이 이치가 있지 않음이 없건마는 오직 이치에 다하지 못함이 있으므로 그 앎이 다하지 못함이 있으니 개인심지령이 막불유지요 이 천하지물이 막불유리 언마는 유어리에 유미궁이라 고로 기지유부진야니. 이로써 대학을 처음 가르침에 반드시 배우는 자로 하여금 무릇 천하의 물에 나아가서 그 이미 아는 이치를 인하여 더욱 궁구하여 그 극의 이름을 구하지 않음이 없게 하나니 힘을 쓴 지 오래되어 하루아침에 활연히 관통함에 이르면 즉 모든 물건의 겉과 속, 정밀함과 거침이 이르지 않음이 없고 내 마음의 전체와 대용이 밝지 않음이 없으리니 이를 일러 물이 격함이며 이를 일러 앎의 지극함이니라. 시로 대학 시교의 필사학자로 즉범 천하지물하야 막불인기 이지지리하야 익궁지하야 이구지호 기극하나니 지여용력지구하야 이일조의 활연관통원하면 즉 즉물지 표리정조 무불도요 이오심지 전체 대용이 무불명의리니 차이 물격이며 차이 지지지아니라.